안녕하세요, gardenhong입니다. 어, 배추 많이 컸죠? 제가 아마 한 달 전에 어, 페트병에 심은 배추 영상을 올린 적이 있을 거예요. 아, 그런데 그냥 구독자분들이 아, 질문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페트병에 보면은 배추는 많이 크잖아요. 근데 페트병에 그 작은 양의 흙 가지고 배추가 자랄 수 있냐, 아니면 거름은 어떻게 주냐, 아니면 뭐 액비를 만들어 쓰게 되면 액비를 사오냐, 아니면 만들어 쓰냐, 아니면 물만 주냐, 여러 가지 질문들을 많이 하셨어요. 근데 사실 배추는 많이 크는 작물이라 물만 주어서는 안 크거든요. 여러 가지 영양분을 주어야지. 뭐 사람도 마찬가지잖아요. 잘 먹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액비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댓글에 저는 액비를 만들었습니다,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댓글에 달았지만 직접 만드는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영상 만들었습니다. 아, 처음 영상 한번 볼게요. 아, 참, 어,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아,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이렇게 처음에는 제가 물만 주었어요. 왜냐면 배추 처음 심으면 아, 며칠간은 이렇게 뭐 시들시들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며칠 지나면은 흙냄새 맡고 있는 배추가 이렇게 꼿꼿이 서요. 그때 동안은 제가 물만 주었습니다. 아, 지금 물 색깔이 좀 틀리죠? 전혀 액비를 공급했기 때문에 아, 물 색깔이 틀린 겁니다. 배추도 이제 꼿꼿이 섰어요. 며칠 지나니까 예, 배추도 꼿꼿이 섰어요. 이렇게 제가 꼿꼿이 쓴 걸 확인한 다음에 액비를 주기 시작을 했습니다. 콜라병도 있고 일반 음료수병도 있고 뭐 생수병도 있어요. 저렇게 그냥 밑에 어, 판자에 구멍을 뚫어 가지고 이렇게 거꾸로 꼽아 놨습니다. 이건 이 주 후의 모습이에요. 지금 배추가 잘 자라고 있거든요. 혹시 이거 뭐 이렇게 널판지에 꼽아서 쓰는, 쓰는 영상 어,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아마 제 영상 찾아보시면 그 처음, 처음에 페트병 만드는 영상부터 나올 거예요. 아마 그 영상 찾아보시면 될 거예요. 좀 물 색깔이 좀 틀리죠? 요건 지금 보통 보면 저희가 한약을 달여 먹게 되면은 한약을 한 번만 짜서 먹고 버리진 않잖아요. 여러 번 울고 먹잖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한약이 진했다가 점점점 약해지잖아요. 그렇듯이 이 액비도 저는 그런 식으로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액비가 진하지만 가면 갈수록 액비 색깔이 약해져요. 그러면 버리고 다시 또 울고서 쓰고 합니다. 아, 이건 지금 이 주 됐는데, 예, 지금 뭐 많이 컸어요. 벌레 흔적도 없고요. 예, 잘 크고 있습니다.
아, 이건 삼십 일 된 모습이에요. 지금 결구가 시작되고 있죠. 그래서 아마 열 통, 열 개를 심었는데 지금 가을비도 내리고 있어요. 열 통을 심었는데 열 통이 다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 처음엔 내가 열 개라고 그랬잖아요. 이제는 열 통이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액비 만드는 재료를 볼게요. 어, 일단은 상토를 먼저 준비를 했습니다. 어, 상토는 뭐 적당한 양이면 될 것 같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계란 껍질, 그 다음에 옥상에 텃밭 하시는 분들 보면 텃밭용 거름이라든가 텃밭용 비료 다 가지고 계실 거예요. 그런 거 가지고 액비를 만들 겁니다. 최대한 잘게 부순 다음에 이제는, 어, 상토에다 섞습니다. 예. 이 양도 종이컵으로 따지면은 아마 세 컵, 네 컵 이상일 거예요. 근데 제가 이제 기준은 세 컵을 잡은 거, 거거든요. 왜, 왜냐하면, 어, 기억하기 좋게. 예. 그런 다음에 이제는 이건 복합 비료예요. 사실 제가 그 텃밭이나 아니면 일반적인 노지 텃밭에는 복합 비료를 줘요. 근데 줄 때 보면은 뭐 잎끝을, 잎끝 땅을 파서 주든가 아니면 뿌리 바깥에다 줘야 되거든요. 왜냐면 뿌리 근처에다 넘어주게 되면은 작물이 피해를 입어요. 그래서 저는 페트병에 심었는데 복합 비료를 주고 싶은데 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액비를, 그래서 액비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복합 비료도 어, 세 컵 정도 들어갔습니다. 이게 쓰다 남은 복합비료 이용하시면 돼요. 예, 그래서 복합비료나 아니면 텃밭용 거름 같은 경우는 뭐 인터넷이나 아니면 종묘상 같은 데 보면 많이 팔아요. 기본적으로 파는 것들이기 때문에 뭐 구하기가 힘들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래서 텃밭용, 일반 텃밭용 거름이에요. 일반 텃밭용 거름도 세 컵 정도 이렇게 그득히 부어줍니다. 네, 이런 식으로 뭐 있는 거 가지고 액비 만들어 쓰면 돼요. 왜냐면, 어, 사실 직접적으로 바로 주는 것보다는 이렇게 약간 숙성을 시킨 다음에 주는 게 좋거든요. 보통 보면은 물도 세 컵 퍼요. 보통 보면 시골에 그 작물 심을 때 최소한 이 주 전에 밑거름을 한 다음에 이 주 후에 심으라고 하-, 하잖아요. 그게는 가스가 발생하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 가스 아마 냄새 안 맡아 보셨죠? 아, 독합니다. 그래서 그 가스를 제가 빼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잘 섞은 다음에 이 주 동안 숙성을 시킬 거예요. 또 숙성하는 방법도 일단 물을 세 컵 부었잖아요. 그래서 잘 섞은 다음에 또 이게 또 그냥 건둥에 그냥 두면은 또 수분이 증발이 돼서 안 좋아요. 그래서 잘 섞은 다음에 이제는 종이를 하나 덮어줄 거예요. 예, 저런 식으로 잘 섞은 다음에 이제 수분 증발을 위해서는 종이를 덮어줍니다. 이렇게 덮어준 다음에 일주일을 기다릴 거예요. 네.
일주일 지난 다음에 다시 이제는 이렇게 물을 세 컵 정도 붓고 다시 이렇게 저어주세요. 지금 뭐 영상에서는 못 느끼겠지만은 암모니아 가스 냄새가 지금 냄새 맡아보거든요. 암모니아 가스 냄새가 엄청 독해요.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멀칭해서 심게 되면은 작물이 죽죠. 그래서 다시 또 물 세 컵이나 네 컵을 붓고 잘 섞은 다음에 다시 일주일간을 더 숙성을 시켜요. 그래서 합의 이 주를 숙성을 시킵니다. 그러면요, 그 안에 미생물이 이제는 어느 정도, 어느 정도 활동을 해가지고 뭐 복합비료나 텃밭용 기름을 이렇게 분해를 해요. 분해하는 과정에서 이제 가스가 발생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가스 빼기 위해서는 이 주간을 숙성을 시킵니다. 아, 그런 다음에 이제는 우리 이제 일회용 마스크 있잖아요. 쓰다 남은 일회용 마스크, 그걸 이용할 거예요. 저렇게 뭐 이렇게 한 국자나 두 국자 정도 이렇게 마스크에다 쌉니다. 예. 뭐 이렇게 줄 데가 많으면 더 많이 하셔도 되고, 저렇게 한번 만들어 놓으면 한참 씁니다. 예. 저렇게 해서 이제 마스크를, 어, 가루가 새지 않게 꼭 묶어주면 됩니다. 묶어줄 때 끈 하나는 남겨두고 끈 하나 가지고 묶습니다. 왜냐면 끈 하나는 나중에 걸어놔야 되니까, 예, 끈 하나만 가지고 이렇게 동에 맵니다. 저게 약간의 고무줄로 되어 있어 갖고요. 뭐 이렇게 어렵진 않아요. 이렇게 지그재그로 돌려가면서 묶게 되면은 뭐 묶을 필요도 없고 고무줄 탄성이 있기 때문에 자동으로 이렇게 묶입니다. 예. 저렇게 한번 액비 재료 만들어 놓으면은 그게 한여름 씁니다. 한여름 써요. 예, 저런 식으로 해서 저희는 그 한약 달여 먹듯이 저런 식으로 이제는 물에다가 하루나 이틀 정도 담가 두면은 저기에 있는 액비가 물, 물에 녹아서 이렇게 흘러나와요. 흘러나오면 그거를 주는 겁니다. 예. 요거 이렇게 하면은요, 하, 한 하루나 이틀 뭐 걸려요. 근데 이제는 급하신 분들은 또 하나 방법이 뭐냐면은, 예, 급하신 분들은 이렇게 쓰다 남은 목장갑 있잖아요. 목장갑에 넣어서 놓으면은 바로 나와요. 보시면 그 색깔 보이시죠? 액비가 녹아가지고 이렇게 밖으로 흘러나와요. 그래서 이런 방법으로 하게 되면 뭐 바로바로 액비 이렇게 뭐 하루, 하루 이틀 거-, 걸리지 않아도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서너 번 울궈낸 다음에 이걸 가지고 이제 쓰면 됩니다. 예. 이런 식으로 해서요. 요거 한 통이면은 저 조루 한 통이면은 그 배추 열 개 다 줍니다. 예.
보이시죠, 밑에? 그냥 커피컵 뚜껑이거든요. 예, 커피컵 뚜껑을 엎어놓은 건데 저렇게, 어, 주면은 저거 한 통이면 열 개 다 줍니다. 일단 물 낭, 낭비 없잖아요. 최소한의 물 가지고 지금 배추를 기르고 있어요. 처음에는 제가 하루에 한 번만 줬어요. 근데 이제 배추가 크다 보니까 하루에 두 번 줘요. 아침에 일찍 한 번 주고요. 그다음에 점심 먹고, 예, 오후에 한 번 주고 이런 식으로 물을 두 번 줍니다. 아직까지는 두 번 주면서 잘 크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해서 액비를 만들어서 쓰니까, 어, 배추가 잘 커요. 나중에 뭐 끝까지 가봐야 되겠지만 지금 이 정도 상태라면은, 어, 배추 열 통은 얻을 것 같아요. 요즘에 배추값 비싸잖아요. 이런 식으로 옥상 텃밭에 액비 만들어서 쓰시면 뭐 올해 안 심어도 뭐 내년에 또 쓸 수 있잖아요. 이런 방법으로 하시게 되면 아마 제가 내년에는 조금 더 많이 심지 않을까 싶어요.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액비를 만들어서, 어, 배추를 재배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까지 시청 감사합니다. gardenhong이었습니다.